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화분을 입고해서 영상에 올립니다. 여러분들이 큰 분을 원해서 제가 큰 분을 드리기는 했는데 택배를 보내기가 부피가 커서 가다가 하나라도 깨지면 좀 안되기 때문에 망설이다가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화분 올릴 때마다 큰 분만 동나고 없었어요. 마감돼서. 그래서 이번에도 큰 분을 드리긴 드렸는데 고민스럽습니다. 택배 싸기가. 근데 재고가 많이 없는 애들도 있어요. 금방 이렇게 이런 애들은 한 박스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 박스 들어와도 개수가 몇 개 안 돼요. 큰 애들은. 그래서 금방 재고가 동난답니다. 영상을 보시자마자 네, 주문하시면 입금을 바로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해놓고 입금을 늦게 하시면 재고 없으면 제가 못 드려요. 입금을 빨리 부탁드려요. 입금하실 수 있을 때 주문을 주세요. 내가 영상 올릴 때마다 이 말 하는데 꼭 주문 주시고 취소하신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아직도. 네, 지금부터 1번부터 제가 가겠습니다. 자, 1번은 가로 7.5, 높이가 8cm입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근데 크기가 각기 달라요. 제가 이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7.5, 8cm 높이가 기준으로 찍었는데요. 분들이 이렇게 조금 큰 애들도 있어요. 근데 큰 애들은 많지가 않고 이렇게 하나밖에 없네요. 큰 애들도 있고 또 이렇게 짭딱하니 귀여운 애들도 있어요. 키가 잘 봐요. 이거는 센티미터가 좀 작아요. 얼굴 좀 이거는 8cm 정도 되거든요. 가로가. 이게 큰 애들도 있고 적은 애들도 있고 막 그래요. 섞어져 있어요. 이게 기본적인 것이 7.5에 세로 8cm입니다. 그렇게 아시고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 선택은 안 됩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제가 계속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골고루 랜덤으로 섞어서 보냅니다. 1번 3,000원. 그 다음에 2번. 2번도 새로 입고된 분인데 정말 깜찍하고 이뻐요. 이렇게 생김새는 생겼어요. 네, 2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2번은 가로가 8cm, 세로가 8.5cm입니다. 아, 높이가 8.5네요. 가로가 8cm, 높이가 8.5cm. 2번도 3,000원. 네.
화분이 3,000원짜리 크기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화분 센티미터랑 그걸 잘 보시고 시키셔요. 화분 3,000원짜리 시켜놓고 이게 화분이냐 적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센티미터를 잘 보세요. 제가 꼭 센티미터를 강조해서 제가 내 보낸 이유가 있답니다. 네, 2번 가로 8cm, 세로 높이가 8.5cm 3,000원입니다. 2번도. 3번. 3번은 전에도 이게 입고가 안 돼, 한번 들어왔었는데 재고가 많이 없어서 많은 분이 시켰는데 제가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넉넉하게 한 3박스 정도 드렸는데 3박스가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주문량이 많지가 않아요. 많이 들어오면 좋은데. 3번 가로 8.5 높이 8.5 넉넉한 사이즈 3,000원짜리 치고는 사이즈도 괜찮고 생김새도 이쁘고. 네, 꽃무늬 좋아하신 분은 옆에 거 시키시고, 이런 모양 좋아하신 분은 이런 모양 시키시고. 이거 3,000원짜리가 대박 났어요. 전에 바로 이게 떨어져 가지고 제가 없어갖고 다시 어렵게 구매했답니다. 3번 가로 8.5 높이 8.5 3,000원입니다. 4번. 네, 사각분을 원하신 분들이 또 있어서 주문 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4번은 사각분인데 4,000원입니다. 가로 7.5 높이 8.5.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그림이 색깔별로 노란색도 있고 뭐 분홍색도 있고 그냥 다 섞였어요. 주황색도 있고 이렇게 꽃무늬들이 여러 가지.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잘 보시고 화분 주문하세요. 취소하지 마시고. 신중히 안 사실 분은 제발 주문 좀 하지 마세요. 주문해놓고 안 사신 분이 너무 많아요. 저 바빠가지고 진짜 문자 볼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쁘거든요. 근데 꼭 주문해 놓으시고 다음에 해놓고는 안 살게요 이래요. 그런 분이 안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4번 가로 7.5 높이 8.5 4,000원입니다. 5번은 제가 많이 구하려고 그랬는데 전에도 이게 인기가 좋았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재고가 금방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주문 안 주시면 없어요. 5번은 가로 9.5 높이 9cm 5,000원입니다. 전에 보여드려서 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빨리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얘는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얘도 전에 없어서 다시 재입고 했습니다. 어렵게. 6번 가로 13cm 높이 11cm 좀 넓은 사이즈예요. 얘는 전에도 이게 랜덤으로 제가 사이즈 적은 애하고 랜덤으로 드렸는데요. 얘도 따로 내가 오늘은 번호를 따로 했어요. 얘는 6번 가로 13cm 높이 11cm 넉넉한 사이즈 5,000원입니다. 개구리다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래서 개구리다리입니다. 네.
그 다음에 7번도 옆에 얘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얼굴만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10.5, 높이 9cm. 얘도 5,000원이에요. 얘도 다리는 개구리 다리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7번 가로 10.5, 높이 9cm입니다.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8번. 8번은 이 가격이 아닌데 저희가 저렴하게 올렸어요. 네, 가로 10cm, 높이 9.5cm입니다. 네, 그래서 꽃무늬 모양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테가 이렇게 있네요. 멋스럽게 꽃무늬. 그 다음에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네. 어느 꽃이나 어느 다육이나 심어놓으면 화분이 하얀색이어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가로 10cm, 높이 9.5cm. 얘도 저렴하게 5,000원입니다. 오늘은 세일을 많이 해드려요. 네. 그 다음에 얘는 농분입니다. 농분인데 가로 10cm, 높이 17cm, 10,000원입니다. 10,000원인데 멋지게 생겼어요. 농분이 좀 사이즈가 큽니다. 네, 얘도 할인해서 저희가 올려드립니다. 이리 생긴 애도 있고 뭐 10cm 된 애도 있고 더 된 애도 있고 높이 저 얼굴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받으시고 또 실망하지 마시고. 근데 더 사이즈 큰 애들은 이렇게 좀 얼굴이 좀 더 큰 애들도 있고 기본적인 것이 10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작은 거, 조금 더 큰 거, 이렇게. <laughs> 네, 9번 가로 10, 높이 17cm, 10,000원입니다. 얘는 전에 얘도 없어서 제가 재고를 찾다 찾다 찾았는데 몇 개 안 들어왔어요. 얘는 사이즈 치고 엄청 사이즈가 크죠? 이렇게. 얘도 빨리 주문 안 하시면 몇 개 없어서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 얘는 재고가 많이 안 들어왔어요. 없어요. 제가 구하려다가. 가로가 16cm고 높이가 12cm. 엄청 크죠? 네, 사이즈가 큰 것 치고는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근데 얘가 무게도 있고 바람으로도 안 나갈 정도로 무게가 있어요. 엄청 커요. 16cm면 제 손이 한 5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예. 10번 가로 16, 높이 12cm, 9,000원. 네, 저렴하게 올립니다. 오늘은 정말 대박 세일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가로 15cm, 높이 12.5cm, 12,000원입니다. 15cm인데 얘는 16cm 정도 나가요. 좀 더 큰 것도 있고 미리 좀 오므려져 있는 거는 조금 더 15cm 좀 더 작고 그래요. 다리는 5,000원짜리와 똑같습니다. 개구리 다리입니다. 네. 이런 분들도 파란색도 있고 검정색하고 이렇게 커피색하고 섞여진 색깔도 있고 그러네요. 네, 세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11번 가로 15cm, 높이 12.5cm. 네, 큰 사이즈죠. 대박 12,000원에 나갑니다. 이런 가격은 어디 가서 이렇게 큰 화분은 이런 가격이 어디 가서 사실 수 없어요. 저희가 지금 유튜브에 올리기 때문에 싸게 올린 겁니다. 그 다음에 12번은 더 큰 사이즈입니다. 가로가 19, 완전 큰 대품 창들도 폭폭 들어갈 정도로 큽니다. 가로 19, 높이가 16cm. 네, 엄청 대박이죠? 가격은 18,000원입니다. 가격 18,000원. 제가 무게가 엄청 느껴질 정도로 무거운 화분입니다. 네, 다리는 개구리 다리. <laughs> 얘도 세 가지 색상이 있네요. 얘도 화분이 크기 때문에 그리 개수가 많지가 않아요. 화분 큰 화분들은 개수가 많지 않아서 빨리 주문하지 않으면 다 재고 떨어집니다. 네, 12번 가로 19, 높이 16, 18,000원입니다. 대박 싸지요? 자, 완전 큰 농분인데요. 이 가격에는 살 수 없는 농분입니다. 네, 가로 13번입니다. 가로 13cm, 높이 28cm나 됩니다. 13cm는 저희 중간쯤 이 정도 크기로 제가 재놨어요. 근데 조금 더 거의 다 잎은 그렇게 13cm 정도 되고요. 얘는 좀 더 커요. 잎이. 예, 파란색은 좀 더 크고 빨간색은 조금 더 생김새가 달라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완전 큰 농분, 저 한 손으로 무게가 엄청나게 느껴질 정도로 엄청나게 크답니다. 28cm니까 어마어마하게 높이 크죠? 빨간색이 엄청 이쁘네요. 대박 세일입니다. 대박 세일 오늘. 네, 2만원입니다. 13번 가로 13, 높이 28cm 2만원입니다. 2만원. 어디 가서 이 가격에 사실 수 없는 가격이죠. 그 다음에 14번. 전에 얘들 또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서 없어서 다시 드린 상품입니다. 가로 11.5, 높이 11cm. 네, 8,000원입니다. 이렇게 이쁘게 생긴 분이죠. 수제화분이에요. 네. 전부 제가 오늘 판매하는 거는 전부 다 국내분이에요. 국내에서 만든 분이라 수입분들이 아닙니다. 전부 그래서 가격 싸게 나가도 얘네들이 그 가격이 아니랍니다. 네. 비싼 가격이에요. 얘네는 14번은 가로가 11.5, 높이 11cm, 8,000원입니다. 번호를 빨리빨리 가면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 해서 제가 천천히 두 번씩 알려드리고 갑니다. 네.
그 다음에 15번. 15번도 이것도 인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또 드린 거예요. 가로 9cm, 높이 9.5cm. 얘는 5,000원입니다. 네, 하얀색들은 어느 거나 심어도 다 어울리죠? 분이 깜찍하게 생겼어요. 네, 가로 9cm, 높이 9.5cm, 5,000원입니다. 깜찍하니 이쁘죠? 동글동글 해가지고, 네, 아무 다육이나 심어도 잘 어울리는 분입니다. 5,000원. 네, 16번은 수제화분이죠? 네, 가로 9cm, 높이 9.5cm, 8,000원입니다. 얘도 전에 많이 나가서 제가 또 드렸는데요. 분이 엄청 멋스럽게 생겼어요. 수제화분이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나씩 다 구멍 파가지고 만들려면 시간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사이즈도 그리 작지 않고 괜찮아요. 네, 생김새. 네, 전에도 내가 방송에 한번 나갔을 겁니다. 네, 16번 가로 9cm, 높이 9.5cm. 네, 가격은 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laughs> 17번. 17번은 오늘 이렇게 이참에 깨끗한 색깔을 좀 드렸어요. 네, 18번. 17번 옆에가 17번 먼저 할게요. 17번. 얘도 꽃무늬 깨끗한 색이에요. 가로가 11.5, 높이가 10cm, 넉넉한 사이즈죠. 11.5면 꽃무늬고 복주머니 같이 생겼어요. 네, 이렇게 꽃무늬 보이시죠? 네, 생김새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네, 이게 이 분은 여러 개 쭉 놓으면 너무 깔끔하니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17번 가로 11.5, 높이 10cm, 6,000원입니다. 다시 18번으로 갈게요. 18번 가로 11.5, 옆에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높이 10.5, 6,000원입니다. 얘도 18번 6,000원. 얘도 옆에 꽃무늬하고 비슷하게 생겼고 생김새만 다릅니다. 네, 잎이 이렇게 넓고 항아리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멋스럽습니다. 네, 오늘은 18번까지 네 했으니까 제가 오늘 영상 밑에 제가 오늘 날짜를 써서 내보냅니다. 영상 밑에 날짜를 꼭 보시고 날짜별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짜별로 제가 1번부터 가기 때문에 다 1번 주세요. 그럼 어떤 날짜인지 모르니까 꼭 날짜를 말씀해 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첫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다 보시고 구독은 꼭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